안녕, 박샘이야. 오늘은 이종 자동 T자 주차 한번 확인해 보자. 자, 먼저 들어갈 때, 주차장 들어갈 때 옆을 보고, 옆에 보면 들어가는 입구에 화단이 있을 거야. 우리 학원은 이래. 학원의 그 화단에 가운데에 내 어깨를 맞춰줘. 화단 가운데 부분에 어깨를 맞춘 거야, 지금 현재. 그 다음 핸들을 끝까지 감아줘. 끝까지 감고 앞을 보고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. 자, 들어갈 때, 자, 어느 정도 들어왔으면 멈춰서 핸들을 정렬을 해줄게. 반 바퀴 풀고 한 바퀴 풀고, 그러면 다 풀린 거야. 그러면 또 저 앞에 보면 깔때기가 보일 거야. 꼬깔콘. 첫 번째 꼬깔, 꽃, 꼬깔콘. 발음이 안 된다. 쏘리. 저 꼬깔콘을 내 핸들 중앙이랑 내 가슴이랑 맞추는 거야. 요렇게 요렇게 해서 차가 살짝 왼쪽으로 붙여주면서 들어가는 거야. 핸들은 조금씩 움직여주면서 나랑 저 깔때기랑 맞춰주는 거야. 자, 지금 나랑 일치해. 핸들 가운데랑 깔때기랑 내 가슴이랑 일치하고, 그 다음 옆을 보면은, 여기 보면은 지금 대리석으로 이렇게 주황색, 회색 있지? 거기에다 내 어깨를 딱 맞춰줘. 지금 딱 내 어깨랑 맞거든. 그 다음에 핸들을 한 바퀴를 감는 거야. 한 바퀴를 감고 저 사이드 미러를 봐줄게. 사이드 미러 끝, 끝부분과 저기 보면 이 모서리 보이지? 조금 더 들어가긴 했다. 이 모서리에 사이드 끝을 맞춰주고, 그 다음에 이 뒷바퀴를 봐줘. 뒷바퀴 보이지? 뒷바퀴가 요 정도 들어와야 돼. 저 정도 옆에 검은색 선 보이지? 그 정도. 그 정도 맞췄으면은 핸들을 기어를 후진에 넣고 핸들을 끝까지 왼쪽으로 감고 뒤로 들어가는 거야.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, 자, 들어가자. 천천히 들어가면 뒷바퀴가 지금 안 밟는 게 보이지? 안 밟고 들어갔으면 이쪽 사이드 미러를 한번 봐줘. 동그란 거울을 보면, 자, 차가 반듯해졌으면, 지금 어때? 약간 반듯하지? 반듯해졌으면은 괜찮은 거야. 그 다음에 핸들을 정상으로 반 바퀴 풀고 한 바퀴 더.
그 상태로 뒤로 들어가면 우리 뒷바퀴가 저 흰색 선을 밟을 때쯤 확인되었습니다 소리 나면 얼른 세우고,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겨줄게. 당겨줘. 당기면은 삑 소리가 날 거야. 그지? 삑 소리가 들리면 다시 풀어줘. 이걸 안 하면 실격이야. 꼭 이렇게 해고 나가야 돼. 그 다음에 다시 드라이브에 놓고 앞을 보고 나가는 거야. 앞을 보고 나갈 때 나가면서 또 옆을 봐야 되겠지. 내 어깨를 어디다 맞춰야 돼? 화단 중앙인데 화단이 너무 넓게 있잖아. 그지? 그냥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화단이라고 생각하고 그 가운데쯤 내 어깨를 맞추는 거야. 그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감아야 되겠지. 감고 또 동그란 거울을 보면서 나가. 뒷바퀴를 봐줘야 돼. 뒷바퀴가 검은색 선을 밟나 안 밟나. 자, 지금 현재는 안 밟았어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밟더라도 그냥 나가야 돼. 저 블럭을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그냥 나가야 돼. 십 점 감점 되면서. 안 그러면 여러분들 떨어질 수 있어. 이렇게 나가면 오늘 이종 T자는 완성. 다음에 보자. 박샘이야.